안녕하세요. 아공키공입니다. 오늘은 비디오 Start to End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로 비디오를 만들 때에는 이제 시작 이미지와 끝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는 시작 이미지만 넣습니다. 하지만 Hailuo AI에서도 그렇고 일부 모델들에 대해서는 스타트와 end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 이 end 기능 같은 경우에는 끝에 사진을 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끝 사진을 시작 사진으로 해서 다음 장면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스타트와 end 같은 경우에는 2.0 모델을 지원하고 있고요. 이렇게 하면 end 모델이 활성화가 됩니다. 이렇게 end 모델이 활성화되고 이제 스타트 모델에 여기에 사용되는 이어지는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제 GitHub 링크 넣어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스타트 이미지를 저장했고 이제 end 이미지를 넣어줍니다. 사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제 소녀가 여기 나비를 따라서 가고 있고 나비를 따라가다가 마법의 책을 발견하게 되는 동화 속 이야기 장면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이미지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인 이미지를 한 번에 만들기 위해서 제미나이로 생성을 하였습니다. 프롬프트는 장면마다 공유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성을 했고 이 경우에는 이제 10초짜리, 6초짜리가 있는데 이번에 1080픽셀은 6초밖에 안 된다고 했죠. 저희는 10초짜리로 만들어 볼 겁니다. 50크레딧 소모가 되고요. 생성 눌러주시면 됩니다. 프롬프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면 이제 나비를 따라가다가 이 나무 위로 나비가 날아가게 되고 이제 카메라가 나무 아래로 천천히 pan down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나뭇잎 사이로 이제 빛이 쏟아지고 책이 나오면서 책이 열리는 순간 플래시 효과가 나오면서 이 마지막 장면이 등장을 하게 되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 Generating 되는 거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클릭과 프롬프트 한 번만으로 너무나 쉽게 이제 이어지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이어지는 이미지 장면으로 시작을 해서 단편 영화, 1분짜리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5개의 이미지를 생성하고 하나, 둘, 50초가 되겠네요. 50초에서 마무리 장면까지 해가지고 60초 딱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생성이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?
나무를 돌아서 가야 하는데 이제 나무를 통과해버리긴 했지만 정말 퀄리티가 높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프롬프트 하나로 이어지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엔드 프레임에 대해서 배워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연속되는 이미지부터 단편 영화 생성을 이 기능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